구독 한 번만 부탁해. 아, 나, 어, 깡냉이님 오천구백 원 너무 감사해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아, 나 근데 나 또 삼이 나한테 김도님이라고 하는 거 왜 이렇게 이상하지?
그럼 뭐라고 그래?
하, 아, 아직도 적응이 안 돼. <laughs> 왜 님을 붙이는 거야 대체?
김도띠요.
<laughs> 김도님이 뭐야 대체? 어?
근데 야라고 할 수도 없잖아.
치이하고도 불러야 되는 거야? 응? 아, 또 사람 김도님이라 그래.
아, 형이라고 안 한다고.
이게, 이게 그래, 그냥 그렇게 불러라. 모르겠다 그냥.
근데 원래 똘사님 다 그러던데? 형이라고 안 하던데? 자동님한테도 그냥 자동님 이러고, 김도님한테도 그냥 김도님 이러고, 형 이렇게 안 하던데? 내가 그래서 나도 물어봤거든? 왜 형이라고 안 하는 거야? 이랬더니 이상하다고. 형이라고 안 한다고 막 그러던데? 나한테는 초승달님 아니면은 승딸님 아니면은 저기요 이봐요 어이 님. <laughs> 원래 좀 그렇게 부르는 것 같던데 사람들한테 다? 어. 아, 착시현상. 나는 오빠라고 부를 때 있어. 야 하다가 똘삼님 이러다가 오빠 아쉬울 때 뭐 해달라고 할 때. 어, 나 뭐 필요할 때, 나 뭐 필요할 때 맞아. 당장에 지갑에 돈이 없어. 카드가 없어 지금. 그러면은 오빠 카드 좀 줘봐. 왜? 뭐하게? 계산하게. 이러서 이제 아, 다 갚지 무조건. 아, 한 번도 안 갚은 적 없어. 다 갚았어요 지금까지. 어, 나 계좌번호 다 알아가지고 토스에다가 이름만 검색하면은 다 나오거든요. 그냥 정태준 바로 쳐가지고 바로 입금하고 걱정 no no해. 어, 토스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맨날 토스 쓰거든. 음. 유튜브 구독 눌러주세요. 처음 해보는 거니까. 맞게 맞게. 응? 잠시 브레인 오엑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앵무새는 인간보다 더 많은 엑스엑스 앵무새 개멍청아. 님들아, 저 앵무새 키워봤어요. 일로 오셈, 일로 오셈, 일로 오셈, 일로 오셈. 저 앵무새 키워봄.
이제 나의 전멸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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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고.
앵무새 개멍청아. 일로 오셈, 일로 오셈, 일로 오셈.
와, 이건 상상도 못했다.
아, 나도, 나도 좀 안 나는 스타일이거든. 나도 이상하게 땀이 잘 안 나더라고요. 발냄새도 잘 안 나고 막 그래요. 아니 근데 진짜 뻥이 아니고 진짜야. 진짜로. 나랑 합숙 한번 해야 돼 여러분들. 날 잡고 합숙 한번 해서 그 냄새 좀 맡게 해줘야 돼. 아니 진짜임. 아니 리얼임. 아니 진짠데 <laughs> 안 믿어주니까 내가 또 억울하네 이게 또 참. 아니 나는 있잖아, 아 여자도 발냄새가 나는구나 이거를 대학교 와서 기숙사 살면서 처음 알았다니까요. 나는 몰랐어. 그전까지 발냄새가 다 안 나는 줄 알았어 나는. 왜냐면 나는 안 나니까 나한테. 근데 대학교를 갔는데 이상한 냄새가 나는 거야. 그때 알았어. 아, 여자도 발냄새가 나는구나 하고 그때 알았어. 비염이 아니고 진짜임. 아니 본인한테는 냄새가, 아니 그거는 내 신발을 갖고 와서 냄새를 내가 어거지로 맡으면 나긴 나잖아요. 난 그때 진짜 안 나요. 진짜로. 아니 그리고 저도 냄새 맡을 줄 알아요. 나 말했잖아. 나 그 지스타 갈 때, 부산 갈 때 똘삼님 같이 차 태워가지고 갔는데 뭔 냄새야 이거 대체 했는데 똘삼님 발냄새였다고. 나도 냄새 맡을 줄 알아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응. <laughs> 아니, 아니, 아니 그때도 말했잖아. 이거도 그때도 어? 그래서 내가 그때 말했다니까. 똘삼님 근데 신발 좀 빨아야겠어요. 왜? 이러길래 아 냄새가 너무 심한데 내가 이랬다니까 그때. <laughs> 아무튼 저도 냄새 맡을 줄 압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laughs> 아 너무 직설적이라고? 근데 그런 거 원래 거짓말하면 안 되잖아요. 만약에 똘삼님이 선을 보거나 뭔가 미팅을 봤어? 근데 발에서 꼬랑내가 났어. 정말 마음에 드는 상대였는데 근데 잘 안 돼 봐봐. 그럴 수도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직설적으로 말해줘야지. 더욱더 똘삼님을 생각해서 그런 거는. 왜냐면 친하니까 더 직설적으로 말해줘야죠. 똘삼님 발냄새 나요 라고. <laughs> 더욱더 직설적으로. 아닌가? 숨겨, 숨겨야 되는 건가? 숨겨야 되는 거야? <clears throat> 아니야? 모르겠다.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숨겨줘야 돼요? 그래요?